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6월 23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laughs> 저희 아이들 이렇게 국민이들, 오늘은 이쪽에 국민이들 보여드리고 출근을 할까 합니다. 어제는 제가 언박싱 영상을 올려서 영상을 찍지는 않았고요. 이제 영상 전날 언박싱 영상 찍어 놓은 거를 어제 업로드 시켰습니다. 그래서 어제 아이들 보여드리는 건 하루 쉬었고, 오늘은 여기 국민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출근을 할게요. 제 국민이들 아직은 물듬이 많이 빠진 아이들도 있지만 그래도 알록달록하니 이쁘죠? <laughs> 예쁩니다. 여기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자, 여기 구석에서부터 얘는 연지곤지예요. 요 연지곤지 저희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이제 다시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요. 요 누다는 작년 가을에 아마 제가 합식해줬던 것 같아요. 빨간 포토 아이들 사다가 누다, 아이고 날짜를 안 써놨네 그래야. 작년 가을에, 아이고 이름표 다시 꼽아놓고 누다 빨간 포토 아이들 사다가 이렇게 합식해 주었던 아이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요것도 누다인데 얘는 올 봄에 초에 저희 집에 온 아이고요. 요 아이는 요렇게 따로 심어준 아이고, 요는 얘네들은 같이 온 아이들. 이렇게 잘 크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얘는 벤바디스예요. 이 벤바디스도 합식해 놓은 아이들인데 이렇게 아가들도 잘 내어주고, 확실히 벤바디스가 묵둥이들은 아가를 안 내어줘요. 이렇게 묵둥이들은 아가 내어주기가 힘들어요. 그 대신에 이렇게 목질화가 다 된 아이들은 확실히 아가들을 안 내어주는 반면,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갈게요. 벤바디스 요 빨간 포토 아이들 사다가 심어놓고 이렇게 이제 목대에 아가들 많이 내어줬죠. 그래도 이렇게 싱싱한이 아니죠. <laughs> 잘 익는 <laughs> 벤바디스 아이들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요. 얘는 플레임이라는 아이예요. 플레임이라는 아이 이번에 빗물 조금 먹고 그래도 조금 활기를 좀 띠는 것 같아요. 며칠 전만 해도 빗물 먹기 전에는 조금 쪼글쪼글 했었거든요. 그리고 얘는 파이브스타. 파이브스타도 이렇게 예쁜 모습 함께 해주고 있고, 벽원이고요. 얘 9mm 좀 보세요. 9mm. 9mm 보면 볼수록 예쁘지 않나요?
막 비행기도 지나가고 새도 찍찍찍찍찍 하고 짹짹짹짹 하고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9mm 보면 볼수록 너무 예뻐요. 물이 더 들은 것 같아요. 9mm. 어머나, 이거 보세요. 9mm 너무 예쁘죠? 세상에 저 멀리 있어갖고 제가 이 방향을 좀 바꿔놔줘야 되겠다. 돌려놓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요쪽에가 햇빛을 많이 받나 봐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얘는 러우고요. 러우 3개의 화분에 있던 아이들 하나로 합식해갖고 이렇게 풍성하게 심어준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얘는 바론 볼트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참 특이해요. 이렇게 돌기가 신기하게 나오고 있고, 얘 꽃대 잘라준 자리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현재는 이런 모습 꽃대 입장이고요. 그리고 얘는 에게리아. 요 에게리아도 밑에 목대 아가 하나 잘 키워주고 있어요. 에게리아 보여드리고, 여기 벤바디스도 요 아이도 목둥이. 아유, 너무 귀엽죠? 작지만 귀여운 아이. <laughs> 그리고 여기 러블리 로즈 아이들도 이번에 비물 좀 먹고 조금 아이들이 통통해진 모습이고요. 얘 크림티. 아이고, 크림티가 아주 그냥 여기 자연적으로 아가가 하나 이렇게 달아줬답니다. 크림티 요 아가 보여드리려고 꺼냈습니다. 귀엽죠? <laughs> 얘 크림티도 아가를 하나 달아줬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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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다시 내려놓고. 아이시그린. 아이시그린도 얘도 여기 아가 두 개나 달았어요. 여기 하나 있고 요쪽에 하나 있고. 세상에. 아, 너무 기특해, 기특해. 요 잎장도 떼어줘야 될까 봐요. 아가들 크게. 아가들이 소실 안 되고 그대로 커졌으면 좋겠어요. 아이시그린. 땡그리들 너무 귀엽습니다. 요 아이는 22년 1월 31일 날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산 아이네요. 벌써 1년이 넘은 아이죠. 이 화분에서. 이 화분에 가득 차 있었던 아이시그린이었어요. 근데 이제 요 자리에서 요대로 지금 요 상태로 동글동글하게 다져지고 있는 중이죠. 아가도 둘이나 내어주고 기특한 아이시그린입니다. 자, 얘는 아보카도 크림. 이 아보카도 크림도 저와 함께 오래된 아이인데요. 작지만 너무도 귀엽고 예쁜 오동통이 <laughs> 오동통통 아이보리입니다. 아이보리가 아니고 뭐지? 아보카도입니다. <laughs> 자, 얘는 푸베센스고요. 푸베센스도 저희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다져진 모습이고 이쁘고, 얘는 스파이시예요. 스파이시 이 아이도 보면 볼수록 손톱이 아주 그냥 앙칼지게 생겼어요. 빨갛게 물이 들고 있어요. 스파이시. 그리고 얘는 패러독스 철화. 얘는 레몬 앤 라임 철화. 레몬 앤 라임 얘네들도 다 쌩얼이었다가 이렇게 다 철화로 바뀐 아이들. 그리고 여기 오팔리나. 오팔리나 얘도 여기도 자구 같죠. 얘는 꽃대인지 자구인지는 모르겠지만 자구 같아요. 자구 같아 보입니다.
이 오팔리나도 잎장들이 되게 이 밑에 잎장들보다 더 컸었거든요. 이 화분을 넘치고 있던 아이들이었는데 지금은 다 젖어가지고 얘도 아마 작년 가을에 왔을 거예요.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오팔리나 보여드리고요. 얘는 골든글로우. 골든글로우도 현재는 이렇게 수줍은 듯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레드노블도 현재는 이런 모습이고요. 저희 집에 마커스는 물이 다 빠져서 초록초록하고요. 블루엘프도 현재는 이런 모습이에요. 빗물 많이 먹어가지고 아이들이 좀 통통해졌죠. 밑에 아가들 좀 보세요. 빠글빠글합니다. 밑에 아가들. 우와, 저렇게 빠글빠글하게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일본 백봉, 일본 백미. 작년에 합식해줬다가 합식해준 아이들은 무너지고 요 아이만 하나 남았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그래도 새 잎장들 내어주고 뽀얀 백분이 너무 귀여운 예쁜 일본 백미. 얘는 춘맹이고요. 춘맹도 귀엽죠. 저기 하엽이 하나 또 있네. 춘맹. 그리고 덕양갈매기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얘가 멀티카울 립스틱 500원짜리 검정포트, 1000원짜리인가 보다. 그 검정포트 3개 사다가 합식해줬던 아이들인데 목대는 다 목질화가 됐어요. 저기 보세요. 완전히 목질화가 돼갖고 그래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얘는 저기 얘 이름이 뭐더라? 아, 무슨 그레이인데? 멕시코 그레이인가? 아무튼간에 그래요. 이 아이도 이렇게 새 잎장들 내어주는 모습이 참 귀엽고요. 얘는 니카금, 그리고 라즈베리 아이스, 얘는 트윈베리. 트윈베리도 조금 다져지고 있는 중이에요. 이 아이들도 이 입장 좀 떼어줘야 되겠다. 자, 트윈베리 보여드렸고, 얘는 아르제예요. 아르제. 아르제 이름표가 옆으로 떨어졌네요. 다시 이름표 꼽아놓고, 아르제 묵둥이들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예쁘죠, 아르제? <laughs> 그리고 여기 사과꽃, 요 사과꽃은 작년 가을에 저희 집에 왔는데 다져지지도 않고 현재 아직도 이렇게 초록초록합니다. 현재는 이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얘는 온슬로우, 얘는 화이트 미니마, 화이트 미니마 꽃대 잘라준 자국에 잎장을 안 떼어줬었나 봐요. 꽃대 잘라준 자리에 잎장을 안 떼어줘서 꽃대가 안 마르고 있어요. 잎장을 떼어줘야지 꽃대가 빨리 말르는데 제가 급한 바람에 이렇게 그냥 놔뒀었나 봐요. 자, 입장 좀 떼주고, 얘는 비치우리대 꼬맹이들, 요 비치우리대 꼬맹이 작지만 그래도 너무 귀엽죠. 오동통통하죠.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예쁘게. 그리고 얘는 달맞이에요. 달맞이도 현재는 이렇게 두 아이 합식해놓은 아이들인데 잘 커주고 있고, 얘는 제비라는 아이, 응, 제비라는 아이. 아유, 새가 저렇게 와 이쁘게 짖어주네요. 짹짹짹짹. <laughs> 아메치스도, 요 아이도 선물 받았던 아메치스인데 이렇게 동글동글 해주고 있습니다. 아메치스. 얘는 연지라울이에요. 연지라울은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이쪽에 빗물 안 먹어가지고 아이들이 너무 쪼글쪼글한데요. 연지라울. 라울이들이 여름에 물에 좀 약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얘는 물을 좀 굶겼거든요. 그랬더니 현재는 이렇게 약간의 물듬을 보여주기는 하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좀 물을 조금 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이는 하엽들은 또 옆에 있는 아이들은 또 떼어주고, 아이 떨어졌다. 자, 얘는 아마린스도 이렇게 잘 있고요. 자, 미니벨 금 좀 보세요. 미니벨 금 물듬은 다 빠졌죠. 이렇게. 근데 요 꽃대가 너무 귀여워요. 너무 예쁘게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꽃대 잎장도 금기가 이렇게 있네요. 어머, 요 미니벨 금 꽃을 제가 한번 보고 싶어서 얘는 아직 안 잘라줬거든요. 꽃대 맞죠, 여러분? 꽃봉오리 보이시죠? 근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 아이. 이쁘다. 이쁘다. <laughs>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얘는 데비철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파랑새는 현재는 이런 모습이고요. 아, 꽃대 잘라준 자리에 쟤네도 잎장 좀 떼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란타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얘는 저거 애플민이에요. 애플민도 새 잎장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을려심 철화, 저의 홍포도 요 아이도 저와 함께 3년, 4년차 되어가는 아이예요. <laughs> 잘 크고 있고, 여기 얘가 레인드랍일 거래요. 아마 맞을 거예요. 요 사이에서도 이러고 있습니다. 작지만. 시트리나고요. 시트리나. 얘는 핑크 엘프, 핑크 프리티. 여기 염자, 작은 염자도 하나 있고요. 여기 누다도 이렇게 물은 빠졌지만 그래도 예쁜 누다. 누다가 제가 한참 예뻐가지고 많이 샀었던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아마 두 포트 합식일 거예요. 이 아이들은 조금 묵둥이하고 조금 덜 묵둥이 아이들 제가 사서 이렇게 키우다가 합식해준 아이들일 거예요. 저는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수연이고요. 수연 군생아가들 이렇게 그래도 올해는 이쁜 모습 보여주네요. 벤바디스 얘는 합식이에요. 조금 묵둥이를 구입해갖고 합식해줬던 아이들 그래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거 보여드리고, 얘는 캐시미어. 이번에 일곱빛깔 다육농장에서 온 아이들이에요. 아이들이고, 요쪽 뒤에 쪽은 제가 키우고 있던 캐시미어 아이들 이렇게 합식해줬습니다. 풍성한 이쁘죠? 저희 집에 마디바. 아이고, 실린편 돌아가서 깜짝 놀랐어요. 벌써 7시가 다 됐나요? 제가 7시로 타임을 맞춰놨는데 조금 빠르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자, 마디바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고, 얘는 릴리시나 금이에요. 릴리시나 금인데 여기 생장점 무너져가지고 생장점에서 꽃대 나와갖고 잘라준 아이거든요. 생장점에 이렇게 얘네들 꽃대인지 자군지 그래도 이렇게 키워주고 있습니다. 릴리시나 금이고요. 얘는 러우금. 얘는 잠시만요. 이 실리펜 하나를 꼬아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머리가 걸려서. <laughs> 러우금이고, 얘는 벨라도나. 벨라도나도 참 예쁘죠? 벨라도나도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립스틱이고, 얘는 런요니. 런요니도 이렇게 있고요. 얘는 티피. 티피도 이런 모습으로 물이 든답니다. 물 들었다가 빠졌다가 지금 또 들었어요. 자, 마루닐은 여름에가 이쁜 아이 같아요. 마루닐, 그런 아이들은 여름에가 예쁜 것 같아요. 저희 집의 레드벨벳은 이런 모습이에요. 이 꽃대 같아요. 여기 나오는 애는 꽃대 같고, 여기도 꽃대 잘라줬는데 여기는 지금 또 분질을 하는지 어쩌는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실루엣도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쇼트를 올렸던 레드콘하고 파이브스타, 파이어필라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마디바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취설송이가 이 꽃이 벌써 졌어요. 아, 벌써 씨앗이 맺혔어요. 여기 밑에 아이들은 꽃을 아직 안 폈고, 얘만 지금 꽃 피었다가, 낮에 피었다가 지금 벌써 꽃이 지고 이제 씨앗 맺고 있네요. 아니, 꽃을 못 봤어요, 꽃을. <laughs> 자, 오늘은 또 14분이 넘어갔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 아이들, 오늘의 엔딩은 요 미니벨금 꽃으로 갈게요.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와, 미니벨금 꽃 봉오리인데 어쩜 이렇게 예쁘게, 꽃 잎장도 너무 예쁘게 생긴 미니벨금입니다. 어머나, 이쁘다. 너 참 예쁘다. 여러분, 아유, 카메라가 막 흔들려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지민의 옥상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